일단 제품을 보내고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요. 각각 삼천이백 그리고 천육백 정도의 중간 키워드는 일 등을 하고 있는 콘텐츠도 나오고 있습니다. 순위는 점점 잡아가는 것 같아요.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판매 제품의 키워드로 블로그 상위 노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일머니입니다. 여러분, 블로그는 요즘 어떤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제 블로그 안 먹히지 않나? 요즘은 쇼츠가 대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도 블로그로만 유입을 시켜서 매출을 만들어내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예전 방식과는 조금 달라졌지만 여전히 특정 카테고리에서는 괜찮은 트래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얼마 전 인터뷰를 했던 이분도
블로그도 쓰고 유튜브도 하고 일머니 대표님 방식인데 퍼다 나르는 거예요. 제가 쓴 글을 그거를 퍼다 나르면은 계속 노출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블로그로만 이 정도까지 매출을 만들어냈습니다. 키워드 광고는 거의 안 쓰고 블로그 후기 콘텐츠로만 만들어낸 결과인데요. 그럼 물건을 판매할 목적의 블로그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물론 직접 쓰고 운영할 수도 있지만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블로그 지수가 높은 사람들한테 내 제품을 보내주고 후기 형태로 받아서 어, 운영을 했던 게 가장 효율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걸 흔히 선정형 체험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아무 블로거나 쓰면 안 돼요. 블로그도 등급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지수 낮고 글 퀄리티가 떨어지면 아무 효과도 없겠죠. 그냥 돈만 날리는 건데요. 그래서 사용한 게 바로 이 슈퍼멤버스라는 플랫폼입니다. 네이버 블로거들의 카테고리 및 상위 노출 키워드를 분석해서 실제 노출 성과 기반으로 이런 등급이 부여됩니다. 캠페인 선정 시 블로거들의 카테고리 등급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직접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만의 체험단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오픈 채팅에서 찾을 때랑 비교해서 말도 안 되게 편하더라고요. 가격도 꽤 저렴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하나씩 살펴볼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걱정을 구십 퍼센트는 덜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광고만 하시던 분들은 간단하게 시도해보세요. 슈퍼멤버스라고 검색을 해서 들어가 줍니다. 가입을 한 뒤에 광고 등록하기를 클릭하시면 광고의 종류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당연히 저희는 매장이 아니라 제품이겠죠. 그리고 선착순 체험단과 선정형 체험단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빠르게 퍼뜨려야 된다, 내가 좀 급하다, 그럼 선착순 체험단을 운영하시면 되고, 좀 더 퀄리티 있게 내가 확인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선정형 체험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선정형 체험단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모집을 시작하면 이렇게 내 제품을 리뷰하고 싶은 블로거분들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 선택을 하시면 돼요. 블로그 순위도 볼 수가 있고요. 이 블로거가 어떤 키워드에서 노출을 하고 있는지, 어떤 카테고리를 주로 다루는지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핏하게 맞는 분들을 찾으면 더 노출이 잘 되겠죠. 일단 모집을 하기 전에 자, 제품 정보를 입력합니다. 우리 제품명을 적어 주시고요.
구매 링크도 넣어주세요. 유입 전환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스토어 엔티 파라미터도 체크를 합니다. 사진도 넣어주시고요. 메인컷을 그냥 여러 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광고 정보 입력, 제품에 대한 소개를 넣는 칸입니다. 블로거들이 이 내용을 꼭 강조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걸 넣어주시면 되겠죠. 제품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판매자입니다. 내가 기획한 핵심 욕구를 꼼꼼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좀 중요한데요. 제품 배송 방식, 환급금은 블로거분들이 우리 스마트 스토어로 직접 들어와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 금액을 다시 환급해드리는 방식입니다. 판매 건수를 올릴 수도 있고 리뷰도 남겨주시니까 노출을 위해서라면 이게 더 좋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채널 정보 입력, 네이버 검색을 했을 때 블로그 영역에서 내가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원고료는 제품을 제공한다면 따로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품 종류는 제품과 가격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선정형 체험단을 돌렸고 신청해주신 분들이 스토어에 직접 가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리뷰도 다 남겨주셨고요. 노출 현황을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블로그 글들이 이제 하나씩 올라오고 있는 단계인데 벌써 이런 성과를 보이는 포스팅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 포스팅들이 다 올라오면 성과가 더 나오겠죠. 일단 진행을 하시면 인터페이스 자체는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초보자분들도 한눈에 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 키워드별 노출 순위, 그리고 어떤 블로그가 노출을 하고 있는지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우리는 적어도 블로그 영역에서는 잘하는 분들한테 그냥 맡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니까. 하지만 전체적인 상품의 기획 방향성은 정해주셔야 됩니다. 슈퍼멤버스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성과가 굉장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비용 대비 효율이 꽤 높은 마케팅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검증된 상위 노출 블로거 분들만 모집이 가능해서 뭐 컨텐츠 품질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예상보다는 굉장히 상위에 있는 블로거 분들이 많이 신청을 해주셨더라고요. 뭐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죠. 어쨌든 이 정도 가격으로 제품, 구매 건수, 리뷰도 다 쌓을 수 있고 등급이 높은 블로거의 퀄리티 좋은 컨텐츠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체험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도 이번에 새로 들어가는 제품은 슈퍼멤버스를 통해서 체험단 운영을 진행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일머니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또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밑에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체험단 운영을 하실 경우 원 플러스 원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 체험단 열 명을 모집하면 열 명을 추가로 더 지원을 하는 건데요. 마케팅이 막연하던 분들도 이거는 쉽게 진행이 가능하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 도움이 되는 컨텐츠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실을 말해. 여긴 가짜가 많아. No free lunch, we don't play that. 일머니 crew, we don't fake that. 쉽게 버는 법은 없어. 그냥 wake up. 등가 교환 그걸 깨달은 채널. Don't hate me when I talk money. 이건 flex가 아닌 raw story.